오셔서 고맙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예.
관장님 이제 오신 관장님 오래됐습니까?
아, 예. 제가 이제 2010년도 제가 11월 11일자로 제가 이제 이 소임을 맡았고요. 이제 6년 좀 지났습니다. 실버넷에서 이렇게 와주셔서 또 취재해 주시고 하시니까 저희가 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셔서. <laughs>
예, 다 잘하라고 그러지만은 용인 처인구 복지관만은 무슨 특별하게 잘 하고 있는 그런 것이 있다면은 이제 소개도 받고 다른데 홍보도 함으로써 전국적으로 이렇게 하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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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르신들의 어려운 점을 뭐 삼고, 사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제적인 문제, 또 질병에 관한 문제, 그다음 외로움, 고독감, 그다음에 이제 역할 상실 이런 부분이 이제 사고라 그러는데, 이런 그 세 가지, 네 가지 어려운 부분들을 이렇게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해결한다 그러면 조금 어폐가 있겠지만 하여튼 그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어르신들 일자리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또 일자리가 또 공익형이 있고 또 시장형 사업들이 있는데, 저희는 가능하면 공익형도 하지만 시장형 사업을 많이 좀 발전시켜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. 저희가 이제 일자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일자리 창출하려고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지역적인 상황을 잘 파악을 해서 그 백옥살이라는 그런 브랜드가 있습니다.
용인에 또
그런데 그런 용인의 농민들이 만든 그런 살을 가지고 이런 쿠키를, 살과자를 만들고, 그 다음에 또 용인에서 그 농민들이 만드신 콩을 가지고 또 복두부를 만들고, 그렇게 해서 지역적인 어떤 그런 상황을 잘 파악을 해서 지역에 맞는 그런 일자리를 만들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예.
네.
그래서 전체 인원 중에서 그 실제 일을 하고 있는 노인이 숫자가 얼마쯤
저희가 이제 공익형 시행 다 포함해서 시니어 클럽하고 실버 인력뱅크라는 곳에서 노인 일자리를 담당하는 부서입니다.
예.
그래서 724분의 어르신들이 일자리를 가지고 계세요.